안녕하세요. 슬라임 경매하려고 기본 금액은 1,000원부터입니다. 슬라임이면 개삭 100만원입니다. 동의하시겠습니까? 어때요? 이게 물인가요? 아, 그러니까 왜 의심을 하시는 거야? 100만원 나왔습니다. 더 없나요? 10초 만에 안 나오면 나는야 부장님이 낙찰합니다. 30, 29, 28, 27, 26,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0. 땡! 나는요 부장님 낙찰. 실시간 끝나고 드릴게요. 슬라임 만지는 거 감상합시다. 실시간 끌게요. 슬라임 경매 실시간에 끄셨습니다.